전쟁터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를 실천했던 이야기. 사랑과 평화다. 싸움을 말리던 날. 드디어 사십 미터 앞으로 다가온 적들은 모두 쪼그리고 앉아서 우리가 매복하고 있는 장소를 다시 꿰뚫어지게 쳐다보았다. 아무래도 사람인지라 무엇인가 느끼는 것이 있었는지 계속 사방만 살피고 있었다. 그 모습이 불쌍하고 가련했다. 적군이고 아군이고 전쟁터의 사나이들은 예감이나 직감이 누구보다도 발달되어 있다. 한번 잘못 판단하고 행하다가는 현장에서 목숨이 끝나기 때문에 완벽하게 행하는 것만이 목숨을 살리는 길이었다. 우리가 매복하고 있는 지역은 큰 바위가 있고 야산이 있기 때문에 매복 지역이라고 판단하고 베트콩들은 우리가 매복해 있는 장소를 연속 망원경으로 살피고 관찰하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귀신도 못 찾을 정도로 은폐하고 있는 우리들을 보지 못했다. 아군들에게 수시로 당하여 많은 병력의 손실을 본 적들은 신경을 곤두세우며 한 발짝씩 걸어오고 있었다. 나는 병신들 왜 꼭 산 밑으로 붙어서 가려고 그러지? 넓은 벌판을 두고 속으로 생각했다. 아, 적들은 아군들의 관측을 피해 산 기슭을 이용해서 우리가 매복하고 있는 산 쪽으로 붙어 마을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이었다. 실상 안전하게 가려다가 죽음의 사선을 거쳐가는 것을 모르고 있었다. 사람 몰라서 죽고 몰라서 실패하고 몰라서 다치니 아는 것이 능력이고 전능이구나. 하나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전지전능하다고 하는구나. 인간도 알고 산다면 신이다. 그러면 그 얼마나 모든 것이 이상적일까. 아는 것이 복, 아는 것이 신의 축복이다 하고 깨달았다. 사람이 전쟁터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일을 하는데 완벽하게 행하지 않으면 실패요, 죽음까지 초래하게 된다. 그러니 아는 것이 얼마나 큰 일인지를 알아라. 하지만 인간이 어떤 상황을 아는 것도 육적 지식으로는 한계가 있다. 영적으로 신령하면 초능력적인 영감, 직감, 예감을 통해서 사차원 세계까지 꿰뚫어 볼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하려면 능력 있는 신과의 교통이 있어야 한다. 사십 미터가 못 되는 가까운 데서 망원경으로 쳐다보고 있는 적들의 눈에 띄지 않게 죽은 듯이 숨어있는 고통도 큰 고통이었다. 침투하는 베트콩들도 이를 섬멸하는 아군들도 모두 흰머리가 나도록 신경을 곤두세우는 급박한 상황까지 왔다. 그들에게 우리, 우리들의 숨소리라도 들릴까, 눈 깜빡임이라도 들킬까 조심하며 그야말로 목숨을 다해 은폐했다. 베트콩들도 소름이 끼치는 심정으로 침투해오고 아군도 그들 못지않게 전방에 바짝 엎드려 눈에 띄지 않으려고 심장을 조이며 숨도 크게 쉬지 못했다. 이때는 긴장하여 방귀라도 낄까 조심하는 판국이었다. 또 만일 기침이라도 나온다면 정말 큰일 나는 순간이었다. 베트콩들은 망원경으로 이리저리 사방으로 관찰하고는 확인할 만큼 확인했다는 듯이 다시 허리를 구부리고 우리 소대가 매복하고 있는 쪽을 향해 마지막 사선을 걸어오고 있었다. 참으로 안타깝고 불쌍하기만 했다. 저들도 그리운 부모, 형제들이 있고 사랑하는 애인들이 있을 텐데 하고 생각하니 너무도 가련하고 마음이 아팠다. 또한 예전에 차이산 수색작전을 나가 총을 겨눈 베트콩과 맞닥뜨렸을 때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행해 적도 살리고 나도 살았던 기적의 사연이 떠올랐다. 그때 그 베트콩을 포로로 잡으면서 죽이지 않겠다고 약속했는데 이후 한 상관이 크레모아를 터뜨려 죽였기에 나는 두고두고 양심의 가책을, 가책을 느꼈었다. 차이산 매복작전 중인 지금 그 일이 생각나 나는 하나님과 예수님께 저들 좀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다. 이때 내가 사람을 죽이느냐? 너희들이 사람을 죽이니 살려주려면 너희가 살려줘야지 하는 영음이 들렸다. 어떻게 살리면 되는지 살릴 방법이 없느냐고 기도했다. 십 미터만 더 걸어오면 매설한 크레모아를 터뜨리고 각종 포탄을 터뜨리며 계획대로 일제히 사격을 퍼붓게 되어 있었다. 베트콩들은 무슨 직감을 느꼈는지 다시 주저앉아 사방을 경계하며 쳐다보고 있었다. 역시 인간은 신이 아님을 깨닫지 않을 수 없었다. 신 같으면 망원경으로 살피고 관찰할 필요 없이 훤히 쳐다보기만 하면 되건만 인간은 그렇지 않다.
오직 저 하늘에 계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만이 우리가 숨어 있는 것을 보고 계신다. 신들의 신 앞에 인간들은 벌거벗은 알몸이다. 적의 가슴에 총을 겨누고 불꽃같이 쳐다보는 우리는 적들의 모습을 보고 더욱 긴장되어 가슴이 주저앉는 듯 했다. 행여 전우 중에 누가 눈에 띄었나, 적들이 무슨 직감을 받았나 서로 고개를 좌우로 돌리며 쳐다보는 모습들이었다. 하나님이 저들에게 알려주지만 않으면 피 비린내를 풍기며 잔인하게 한 명도 살지 못하고 죽는 순간 앞에 서 있었다. 베트공들은 또 허리를 구부리고 살금살금 기어 우리 앞 삼십오 미터까지 왔다. 이들은 사냥꾼 앞에 서 있는 들사슴과 같은 입장이었다. 적들은 무엇인가 의식했는지 쪼그리고 앉아 긴장하는 모습으로 또 사방을 쳐다보았다. 잡초가 무성하고 바위가 많은 우리 쪽이 아무래도 의심스럽다는 듯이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다. 우리 매복조는 숨소리까지 죽여가며 방아쇠에 손가락을 걸고 초긴장되어 어서 어서 오 미터만 더 걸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이 순간 저들을 살리기 위해서 별의별 생각을 다 했지만 특별한 방법이 없었다. 애간장이 타는 가운데 나에게 번뜩 영감이 스쳤다. 그렇다. 이 방법밖에는 저들을 살릴 방법이 없다. 하고 갑자기 나는 참았던 기침을 더는 참지 못하겠다는 듯이 크게 콜록콜록 해버렸다. 이때 누군가가 이 판국에 왜 기침을 하냐며 신경질이 나서 보내오는 신호가 내 손목에 즉시 전해졌다. 나는 묶어있는 신호줄을 잡아당기며 손목이 끊어지도록 마구 흔들어댔다. 얼마나 세게 잡아당겼는지 순간 손목이 벌겋게 자국이 났다. 나도 은근히 화가 나고 신경질이 나서 알았다고 톡톡 몇 번 잡아당겨 자극을 주었다. 오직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이 적들을 살리기 위해 내가 행한 일을 보셨을 것이다. 이때 적들은 나의 기침소리를 아련히 들었는지 긴장하여 숨을 순간 엎드리더니 도망가진 않고 경계만 하고 있었다. 미련한 놈들, 저놈의 새끼들 어서 도망가지 않고 뭘 또 확인하려 하느냐 하고 벌떡 일어나 고함을 치고 싶은 심정이었다. 이 순간 땅구멍으로 피가 솟아나오도록 가슴이 답답했다. 베트공들은 자기들끼리 무엇인가 손짓을 하며 이야기들을 하고 있었다.
그 행실을 보니 옆 전우한테 방금 앞에서 무슨 인기척이 들리지 않았느냐고 물어보며 확인하는 것 같았다. 내 기침 소리가 확실히 들리지 않았구나. 겨우 긴장만 하게 하였구나 생각했다. 그들은 긴장되어 머리털을 세우고 서로 재확인하는 모습이었다. 그리고 다시 우리가 있는 쪽을 확인하고 있었다. 나는 정말 애간장이 탔다. 내가 다시 기침을 해준다면 아까보다 더 크게 하여 저들이 알아듣게 해야 할 텐데. 하지만 내가 또 기침을 한다면 내 옆에 한 사람 바로 건너 바로 소대장이 있는데 분명 그가 쫓아와 일을 저지를 것 같기도 하고 전우들에게 발길로 차이며 두들겨 맞을 것이 뻔한 일이었다. 그러나 생명을 살리는 데 있어서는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될 수 없었다. 나는 곰곰이 생각하다가 번뜩 생각나는 것이 있었다. 옳다, 됐다. 이렇게 하면 그 아무도 모르겠지? 하고 엎드린 채 한 길씩이나 자라있는 억새풀을 손으로 한 움큼 잡고 좌우로 흔들었다. 적들은 우리가 있는 쪽을 꿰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더니 바위 옆에서 마구 풀이 흔들리는 것을 보았는지 허리를 낮추고 우리 있는 곳으로 걸어오다가 슬금슬금 뒷걸음질 치며 일순간 노루처럼 뛰어오던 벌판길로 사라져버리고 말았다. 그들은 사백 미터 벌판을 단숨에 달아나 죽음을 면했다. 우리 아군들은 총 한 방도 못 쏘고 작전을 끝냈다. 내가 이같이 한 것은 사랑과 평화의 전쟁이다. 생명을 살리는 전쟁이다. 나도 살고 적도 살고 내 전우들도 살려 사랑하고 평화하기 위함이었다. 적의 생명을 귀히 볼 때 나도 내 전우들도 이 같은 운명 속에 처했을 때 하나님이 살려주기 때문이다. 적 죽이고 나 죽고 전우들 죽으면 아무 소용없다. 평생 손해다. 천하를 준다 해도 무슨 필요 있으랴. 우리는 자유군으로 평화를 위해 왔다. 적을 죽이려는 목적이 아니다. 형제끼리 서로 칼을 들고 총을 들고 싸우다 죽을 정신없는 자들의 싸움을 말리려 왔다. 적을 쏴 죽이며 내가 죽어가면서까지 싸움을 말릴 필요 없다.
이웃 형제를 죽이고 가슴에 훈장을 다는 것도 목적이 아니다. 전쟁터에서 사람을 죽이고 돈을 벌어가는 것도 목적이 아니다. 오직 사랑과 평화로 생명을 살리는 선한 싸움이다. 사랑하는 부모, 형제, 처자식들이 소원하는 건 고향으로 건강하게 살아 돌아가는 것이다. 그러려면 지혜, 지식, 총명 다하여서 싸움을 말려야 한다. 죽음을 놓고 싸우지 말아야 한다. 적 살리고 나 죽을 필요 없다. 싸움을 말리는 자가 사람을 죽이며 말리면 안 된다. 적도 나도 전우들도 모두 살아야 한다. 그러면 평화와 사랑의 이상세계가 된다. 생명을 짐승같이 가치 없이 보는 사람이나 적 죽고 나 죽자 하는 식으로 싸울 뿐이다. 내가 살았기에 지금까지 인생 뜻있게 살게 되었고 온 인류를 위해 살게 되었고 하늘 위에 살게 되었고 나에게 주는 하늘의 복을 받게 되었으며 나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사랑하게 되었고 복을 받게 되었도다. 내가 이 땅에 살면서 하늘의 손발이 되어서 일을 다 끝내고 지구촌을 떠나 저 하늘에 갔을 때 전능하신 창조주 앞에 떳떳이 나타나 그 나라에서 영원히 보람되게 살 수가 있으리라. 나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 목숨을 바쳐 전념했다. 이 시대에 누가 내 심정 알고 생명을 구하러 온 자라 알 수 있으랴. 그때는 보는 자도 듣는 자도 알 수 없었도다. 역사가 가면 갈수록 생명을 사랑치 않고 죽이고 미워한 자들은 후회로다. 가슴 아픈 일이로다. 거짓, 증오, 미움, 다툼, 싸움, 살인, 지옥의 삶이로다. 사랑, 평화, 용서, 긍휼, 자비, 천국의 삶이로다. 이날은 서로 혈안되어 생명을 죽이기 직전 하나님, 성자, 성령님의 몸이 되어 싸움 못하게 서로 살게 평화로 사랑으로 만들어준 날이었다.
이같이 해야 전쟁 없는 평화가 오기 때문이다. 이같이 행하니 하나님은 내 행한 대로 우리 부대 한국군들도 적들과의 싸움에서 죽음에서 살려주셨다. 이때 사랑과 평화를 뿌린 그 씨가 나서 그 후 베트남 땅에 평화가 오고야 말았다. 전우들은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 수가 없었다. 적들은 나의 기침 소리는 제대로 못 들었지만 풀이 흔들리는 것은 보았던 것이다. 그렇지 않아도 적들은 큰 바위 쪽이 이상한지 계속 지켜보고 있던 차에 바람이 불지도 않았는데 풀이 흔들리는 것을 보자 매복군들이 있다고 즉시 판단한 것이었다. 소대원들은 허탈감에 사로잡히고 소대장은 화가 나서 내가 있는 쪽으로 뛰어왔다. 어떤 놈이 아까 기침했냐고 고함을 치고 피가 머리, 머리에 솟도록 혈기를 내며 내가 근무선 곳에 옆 바위에서 손을 허리에 올리고 버티고 서서 계속 소리를 질렀다. 아무도 대답하는 자가 없고 내가 그랬다고 일러 바치는 사람도 없었다. 소대장과 분대장이 당장 무슨 일을 저지를 것만 같았기에 전우들은 내가 기침한 줄 알면서도 모두 얼버무리기만 했다. 화를 버럭버럭 내며 적을 못 잡았으니 아군이라도 총으로, 총으로 쏘아 잡겠다는 태도로 흉측한 말을 하니 그 순간 두려웠다. 적을 살려놓고 내가 죽게 생겼네 생각했다. 저 하늘의 전능자는 이 광경을 보고 계실 것이라 생각하고 내가 매복했던 자리에서 담대히 일어섰다. 이 바위 옆에서 누가 근무 섰냐? 빨리 나와! 이 근방에서 기침 소리가 난 거 못 들었어? 나를 보고 손가락질을 하며 소대장은 말했다. 그때 나는 솔직하게 내가 기침했다고 말했다. 그러나 내가 기침했을 때 적들이 듣지 못했으니 다시 걸어오지 않았냐고 말하며 적은 우리의 쪽에 다른 김새를 보았기에 도망친 것이라고 말했다. 그리고 기침을 한 것도 갑자기 튀어나온 것이 아니라 입을 틀어 막으며 참다가 숨을 못 쉬고 죽을 것만 같아 결국 한 번 쿨룩 한 것이라고 둘러대며 말했다. 사람을 살리자니 모사가 필요했다. 내 말을 듣고 난 후 우르르 달려온 소대장과 소대원들은 조금 전에 일어난 일이 본인들의 생각과 다름을 알고 실컷 욕들만 하고 말았다. 그리고 소대장과 분대장들은 분명 아군들의 모습이 그들 눈에 발각된 것이라고 말했다. 도대체 어떤 놈이 눈에 띄었냐고 소대장은 한참을 노발대발했다. 적들은 마치 도가니에 든 쥐와 같아서 우리 소대가 잡아 대의 전가를 올릴 수 있었는데 놓치게 되어 아쉬워하고 분하게 생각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삼십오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왔을 때 한 명씩 맡아서 베트콩들을 모두 쏴버릴걸. 그랬으면 섬멸했을 것인데 아쉽다. 라고 말들을 했다. 소대원들은 적을 죽이는 전과를 세우지 못했지만 나는 생명을 살리는 의로운 전과를 세웠다. 아군만 살리는 것이 의로운 전과가 아니다. 적군도 생명이니 이들을 살리는 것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전과였다. 적도 살고 나도 살고 한 명도 생명의 피해 없이 평화로운 작전으로 끝났으니 기쁘지 않을 수 없었다. 역시 생명을 귀히 보고 살린 자만의 기쁨이었다. 그리고 적의 생명을 꼭 죽을 상황에서 살려주었으니 우리 전우들이 적에게 죽을 지경에 놓이면 꼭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다. 내 소원대로 해주마 하고 곧 내 마음으로 대답이 왔다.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살아나고 싶은 본심은 없을 것이다. 윗사람이 명령하니 푸른 제복을 입고 할 수 없이 사람을 죽이게 되고 적을 죽이지 않으면 자기가 죽는 환경에 집어 넣으니 인간의 본심을 떠나서 자기가 살기 위해 서로 죽이게 되는 것이다. 하지만 전쟁터에 살려고 왔지 죽으려고 오지 않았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자기 본심을 찾고 적이라도 사랑하며 살려주고 자기도 사는 것은 죄가 아니다. 자기 양심과 의에 따라 자기의 자유의지인 것이다. 인간의 본심과 양심을 떠난 자들은 내가 한 일을 옳지 못하다고 비판할지는 몰라도 창조주는 나를 악하다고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생명을 살려준 그 의를 따라 사망의 계곡에서 생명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누구 한 명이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함으로 표적을 보여야 하나님이 감동되어 그를 통해 전쟁의 운명을 돌려 평화와 사랑으로 끝나게 하신다. 나는 두 번이나 베트남 전쟁에 참전하면서 사랑과 평화로 목숨 걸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다. 결국 나의 이 같은 행동은 베트남 전쟁터의 전설 같은 일이 되었다. 그 결과 전쟁은 내가 귀국하면서 서서히 그 광폭함이 줄어들다가 끝났다. 평화와 사랑의 씨를 뿌려야 그 싹이 나서 이루어진다. 한 번 행하기도 쉬운 일이 아닌데 내가 수십 번을 행하니 하나님도 감동을 안 하실 수가 없는 것이었다. 적을 죽이고 잔인하게 피바다를 만들 때 평화가 오기보다 적을 사랑하고 생명을 사랑할 때 하늘이 원하고 인류가 원하는 평화가 지구촌에 이루어지는 것이다.
우리는 자유를 위해서 평화군으로 파견되어 왔다. 적을 죽이려는 목적을 가지고 온 것이 아니다. 아무리 곰곰이 생각해도 베트콩이 우리나라에 쳐들어와 민간인들을 죽인 것도 아니고 내 혈통을 죽인 일도 없다. 다만 사상과 주의가 다르다는 이유로 자기 민족끼리 싸우게 되고 우리와 사상이 다른 저들을 죽이라고 명령하니 우리가 그들에게 총을 겨누며 싸우게 된 것이다. 서로 칼과 총을 들고 정신이 나가서 싸우는 것을 그대로 놔두면 모두 죽기 때문에 우리는 싸움을 말리러 온 평화군이다. 내가 죽기까지 하면서 싸움을 말릴 필요는 없다. 칼로 찌르고 총을 쏘면서 싸움을 말려서도 안 된다. 전우들에게 소원이 무엇이냐? 많은 적들을 죽여 훈장을 타가는 것이 소원이냐? 돈을 벌어 가는 것이 소원이냐? 물으면 전우들은 오직 부모, 형제와 사랑하는 애인이 기다리는 고국으로 살아 돌아가는 것이라고 했다. 그렇다. 우리는 적을 죽여 훈장을 가슴에 다는 명예를 위해서 온 것도 아니고 돈을 벌기 위해 온 것도 아니다. 오직 생명 사랑에 불타 싸움을 말리려 평화롭게 해주려 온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사랑과 평화의 이념, 이념을 가지고 적을 대하며 살았던 것이다. 적을 죽이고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지혜롭다고 볼 수 없다. 전쟁의 영웅이라고도 볼 수 없다. 그는 미련한 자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자이다. 내가 만일 적을 죽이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더라면 나도 죽고 전우들도 죽었을 것이다. 지금 내가 존재하고 있지 못할 것이다. 베트남 전쟁터에서 살아 돌아왔기 때문에 그 이후 사십오 년 이상 인생을 보람있게 나, 가정, 민족, 세계, 하늘을 위해 살았고 모두 이같이 살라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시대의 말씀을 받아 온 민족과 세계에 전해 영혼도 육신도 구원하며 살고 있는 것이다. 앞으로 남은 인생을 살면서도 전쟁터에서 살았을 때를 회상하며 삶의 전쟁터에서도 그와 같은 이념을 가지고 보람있게 살 것이다. 보다 이상적인 인생은 거저오지 않는다. 자기가 행하면서 그것을 얻는 것이다. 아멘.